이 세상에 태어나서 안 해본 일이 없다는 사람, 더러 자신의 인생을 풀어내면 소설책 10권으로도 부족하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 인터내셔널의 CEO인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그런 사람 가운데 하나입니다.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식당에서 접시를 닦으며 시작된 그의 사회생활은 소위 밑바닥 계층의 그것이었습니다. 그는 세차원, 경비원, 공사장 일꾼, 선원 등 20가지가 넘는 직업을 전전하며 말 그대로 안 해본 일이 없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추운 차 안에서 쪽잠을 자던 그의 머릿속에 평생 이런 일만 하고 살 수 없다는 생각이 스쳐갔습니다. 그는 지금까지의 무의미한 삶을 정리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는 곧바로 아프리카 횡단 여행을 떠났습니다. 당연히 무전여행이었지요. 아프리카 여행을 하는 동안 슈바이처 박사를 만난 것이 그에겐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전의 자신과 결별하고 스스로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결심을 한 것입니다. 그는 23세 때 세일즈맨으로 출발했지만 실적이 좋지 않아서 전전긍긍하는 신세였습니다. 세일즈가 자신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직업이라며 회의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운이 좋아지는 시기에 공통적으로 귀인을 만난다는 말처럼 트레이시는 한 선배로부터 소중한 조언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브라이언, 매달 $1,000씩 벌겠다는 너의 목표를 종이에 직접 써봐.
이후 그의 인생은 서서히 변합니다. 자신이 설정한 목표를 하나씩 이루면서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한 계단 한 계단 오르다 보니 어느새 정상의 자리에 우뚝 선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뒤늦게 공부를 시작해 MBA를 취득하고 사업도 손대는 일마다 승승장구를 거듭했습니다. 마침내 자신의 이름을 단 브라이언 트레이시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를 만든 그를 주위에서는 행운의 사나이라고 부릅니다. 세계 각국으로 강연 여행을 다니는 그의 강연료는 100분의 8억 원의 거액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강의 초청이 줄을 잇는다고 합니다. 권총으로 누가 나를 쏜다면 나는 죽겠지요. 그렇지만 나를 포기하게는 만들지 못합니다. 그는 어떤 일이 있어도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강한 신념을 가지라고 충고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꿈을 이루어 왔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애초에 목표를 정할 때 포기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함께 구비하여 뇌 속에 입력시킨다고 합니다. 즉, 뇌 속에 자신의 목표와 포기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함께 데이터베이스화해야만 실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뇌에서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함께 가동되기 때문입니다. 트레이시는 이 오묘한 경험을 20대 초반에 한 이후 자신의 인생 철학으로 삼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뇌에 데이터베이스화하는 작업은 명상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작업입니다. 즉, 마음이나 의식이 지배하지 않는 그저 깨어있는 상태, 뇌에서 알파파가 생성되는 상태에서 사물의 심상화와 확언을 통해 우리의 무의식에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에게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무의식에 접근하는 능력입니다. 그 비결은 현재의 어려움으로 인한 걱정과 불안한 생각을 내려놓음에 있지요. 그는 다른 사람에 비해 훨씬 쉽게 명상 상태에 들어가 자신의 의지를 내면화시키는 능력을 발휘합니다. 반면 일반인들은 명상 상태에 들기 어려운데 그 이유는 자신의 의식이나 생각을 쉽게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무의식이 운명을 만들어간다고 했습니다. 무의식에 뿌려진 좋은 씨앗들이 행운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의식에 뿌려진 씨앗들이 행운이라고 불리는 사건이나 사람들을 저절로 불러온다는 사실입니다. 그저 신기해 보이더라도 당신은 지금 마음밭에 좋은 씨앗을 뿌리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행운의 열매를 수확할 날만 손꼽아 기다리면 되지요. 단 조급해 하지는 마세요. 당신은 이제 행운의 열매를 구체적으로 기대하고 상상하고 즐기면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행운을 만난다. 운이 좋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을 하나 꼽아 볼까요? 그들은 아무리 바쁜 와중에도 반드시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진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혼자 있는 시간이란 온전히 나 자신을 들여다보고 마주할 수 있는 시간을 말합니다. 인간은 공동체 생활을 하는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공동체 생활을 하는 동안 상대가 원하는 것, 상대방의 가치관, 나에 대한 상대의 평가에 초점을 맞추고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런 집단 생활을 하다 보면 개인의 정체성에 회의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본질적인 물음에 봉착하게 되지요. 이제껏 거울에 비친 나를 바라보고 살아왔으니까요. 지피지기 백전백승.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을 싸워도 100번을 승리한다고 했던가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적에 대해서만 알려고 하지 정작 자신에 대해 알려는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적에 대해 아무리 많이 알아도 나를 모르면 그것이 패배의 원인이 되지요. 이제 다른 사람에게로 향한 눈을 나 자신에게 돌려 스스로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은 채 오직 나 자신에게만 집중해 보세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 인생은 지금 어떤 시기를 지나고 있는가? 내가 가진 재능은 무엇인가? 지금 나는 진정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가? 한 발 떨어진 거리에서 나를 관찰해 보세요. 아마 여러 가지 모습을 가진 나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간은 마음을 터놓고 서로 질문을 하고 대답을 하며 진정한 나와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번잡한 삶을 잠시 내려놓고 나를 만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어디에서 보내도 상관은 없습니다. 편안한 마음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좋겠지요. 그런데 시간은 최소한 30분 이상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조용히 읽고 싶은 책을 읽습니다. 소파에 몸을 파묻은 채 음악 소리에 빠져들어갑니다. 맛있는 간식에도 자꾸 손이 가네요. 반신욕을 하면서 하루 동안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내면을 성찰하는 명상의 시간을 가지면서 진정한 나를 만나봅니다. 당신이 진정한 나를 만나고 휴식과 충전의 시간을 가지려면 텔레비전과 스마트폰의 전원은 잠시 꺼둘 것을 권합니다. 텔레비전의 일방적인 소통과 스마트폰의 무분별한 소통 모두가 장애가 될 뿐이니까요. 이처럼 번잡한 삶을 잠시 내려놓고 나만의 시간을 갖는 것은 행운을 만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는 균형 감각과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 스스로 충분한 휴식과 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해야 합니다. 정말 온전하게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갖가지 생각들과 마주쳐 보세요. 중요한 것은 이때 그 생각들을 좋다 나쁘다로 판단하며 감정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어나는 생각들을 그저 지켜보세요. 당신의 지금 삶을 만날 수도 있고 또 당신 안에 어떤 마음들이 가득한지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시간을 가진다는 것은 당신이 깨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때부터 다른 사람이나 상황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 행운을 만들어가는 길이 비로소 보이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행운은 누구도 아닌 당신의 내면에서 시작합니다. 당신이야말로 스스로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복덩어리입니다. 혼자 있음 속에서 깨어나는 당신은 언제나 행운의 주인공입니다.